메이플페이 유튜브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루나서버에서 나이트워커를 키우고 있는 페이입니다. 오늘 영상은 나워 부캐로 카루타를 직접 돌면서 나워를 시작하시는 분들 중에 카루타를 도전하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한 팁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최상의 컨은 아닐 수 있지만 재밌게 봐주시길 바랍니다. 시작할게요. 마약이 있다는 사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마약이 엄청 큰 거야. 카루타 잡는 데 있어서는 보공 30%, 방무 30% 이런 거 진짜 크다고. 제가 뭐 유니온이 444긴 한데 유니온 444 이런 것도 크죠. 유니온 아예 없는 거보다 444 있으면은 보스 잡는 데 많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지금 스펙이 이렇더라도 이런 것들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3개만 하면 됩니다. 요게 유효코야. 코강 쉬워. 되게 쉬워. 퀀터블 스로우, 배트, 오멘 이렇게 하면 돼. 블러디퀸을 그래. 스페어 일단 써도 상관없겠다. 할퀴기는 최대한 피하도록 할게요. 위점으로 회피 가능해요. 맞으면 아프네요. 많이 아파요 얘도. 벌써 고통이라고? 자, 첫 패턴 고통인데 우리 시그니스 기사단의 의지로 언데드 패턴 일단은 파괴하도록 하겠습니다.
쭈빼기.
어? 파했죠? 엄마야. 요 할퀴기 패턴도 다 피하도록 합시다. 위점으로. 그리고 반대편으로 옮겨주고.
저 언데드인데요. 스치면 간다, 스치면 간다. 일단 해보자. 또 뭐야, 또 들어와야 돼. 깰 수 있어. 얘는 스피어가 있거든. 거울. 거울. 깨져라.
쭈빼기.
아니, 극딜이 엄청 세진 못했다. 할키는 거 피해주고. 괜찮아, 괜찮아. 피 없어 죽었거든? 자, 레지링크 없으면 이거 바로 죽을 수 있으니까 잘 보고. 자, 스피어 돌았거든요. 오케이. 자, 마지막으로 래피도스로 마무리. 아씨, 물력 없는 와중에 깼다. 아무래도 뒷점캔을 잘 써야 되는 보스인 것 같아요. 보라한테 갇히면은 은근히 많이 아프거든. 빠져나오고 다시 뒷점캔 사용해서 때리고. 자, 모자도 위점으로 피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진짜 아프거든 이거. 와. 자, 이거 풀고 후방이동. 와. <laughs> 씨. <laughs> 간발참 살았다. 아.
오씨, <laughs> 야, 나 맞는 줄 알았어.
A few moments later.
아씨, 성공한 거 맞아 이거? 아, 오케이. 우리 나워 스킵 된다 이 말이야. 이 스펙으로도. 반반 뭐 별거 팁이 있겠는가? 어? 반반은 일단은 뚝딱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어차피 이제 즉사 패턴, 점캔을 하기에 점프 패턴이 유리한 편이지. 그리고 이제 백점캔 역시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처음에는 극대를 넣어보도록 하자. 서번트 위치가 안 좋았네요.
쭈빼기.
오, 역시 점캔하고 있으니까 안 죽는데. 최강 나워 인정? 아, 이럴 줄 알았어. 타이밍 보소. 괜찮아, 넣을 수 있어. 여기 피 빨아줘야 돼, 피 빨아줘야 돼, 피 빨아줘야 돼. 샌다. 야, 래피드 스로우로 버텨보자.
에이. 얍. 일단은 카오스벨룸은 종유석이 떨어지는 보스라서 종유석을 맞으면 rapid throw가 끊기잖아요. 그래서 좀 안정적으로 rapid throw를 다 넣기 위해서 닥사를 쓰고선 rapid throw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버프 올리고 가보도록 할게요. 뭐 이렇게 종유석 위치가 있을 때는 안 써도 되겠지, 닥사를. 아이고야, 걸려버렸는데 종유석 위치 꼭 확인하고 후방이동으로도 피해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중간중간 바이트 넣어주면 됩니다. 여기서는 앞장캔하고 뒷장캔을 다 사용해야 되는데 이렇게 평대를 넣어줄 때는 앞장캔, 뒷장캔 사용해주고 오멘 깔아주고요. 방금은 캔슬해서 그냥 rapid throw 넣었어요. bind가 없기 때문에 오멘 깔아주시고. 엄마! 아, 이 독은요 팁이 있는데 독 피할 수 있습니다. 위점으로. 나워 맞으면 아파요. 자, 침착하게. 괜찮아. 닥사 쓰고 rapid throw 쓰면 종유석에 안 맞아요. 지금 안전하게 한번 넣어봤어요. 뭐야, 숨이구만. 왼발, 왼발.
유. 왼발, 왼발, 왼쪽. 아, 이렇게 클리어. 자, 이렇게 나워를 하신 지 얼마 안 되는 분들 시점으로 저도 나워 부캐릭을 가지고 카루타를 도전해 봤습니다. 제 <laughs> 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카루타 이외에도 이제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조금씩 올려가면서 보스에 대해 나워의 팁을 말씀드리는 영상을 찍을까 합니다. 많이 봐주시고요. 안녕히 계십시오.